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오늘은 it의 용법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it의 용법은 중등 내신 과정에서 매우 중요하고 고등 과정에서는 진주어, 가주어 용법을 알아서 문법뿐만 아니라 해석하는 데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할 과정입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뚱스! 오늘은 it의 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게 필기부터 조금 해볼까요? 필기부터. 자, it의 용법을 보면 첫 번째 대명사 되겠습니다. 대명사의 구조는 당연히 대명사니까 이거 it은 주어나 목적으로 쓰입니다. 예를 들어 it is my book 이렇게. 자, it이 대명사 쓸 때는 주어나 목적어로 쓰이고 해석은 뭐 그것은, 그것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그것은 내 책이다. 목적으로, 아, 주어로 쓰인 대명사. 자, I like it. 나는 그것을 좋아한다. 자, it은 뭔가를 대신했겠지. 그지? 그래서 앞에 나오는 어떤 명사를 대신한 대명사. 자, 이런 게 이제 대명사. 자, 예문까지 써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좀 많이 나온 게 바로 비인칭 주어죠. 자, it은 비인칭 주어로 쓰일 수 있습니다. 비인칭 주어라는 거는 뭐냐면 날씨, 뭐 날짜, 그 다음에 계절 이런 거, 거리를 나타내거나 명암. 명암은 뭐예요? 어둡고 밝은 것을 나타내는 거죠. It's dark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무게, 뭐 시간을 나타낼 때, 이런 걸 나타낼 때 아무 뜻 없이 주어 자리에 쓰는, 자, 이런 걸 나타낼 때 주어 자리에 쓰는 it이에요. 예를 역시 들어볼게요. It rains 하면요, 여러분, 비가 내리다죠. 그것이 내리다가 아니죠. 근데 이 자체가 비가 내리다란 말이야. 비가 내리다. 야, 그러니까 별 뜻이 없는 거야, it은. 자, 근데 이게 날씨나 날짜가 되면 이게 비인칭 주어라고. 알겠어요? 그래서 그리고 it is 5 km 이렇게 하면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것도 마찬가지죠. 이 그것은이 아니고 그냥 거리가 5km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it은 별다른 뜻이 없고 이 거리를 나타내는 뜻을 나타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비인칭 주어다. 되겠습니까? 뭐 it's It is fall 이라면 가을입니다. 그것은 가을입니다. 이거 뭐 계절이 가을입니다. 이것이 뜻이 없어요. 그래서 날씨, 날짜, 계절, 거리, 명암, 무게, 시간들을 나타낼 때 아무 뜻 없이 주어 자리에 쓴 it이 비인칭 주어입니다. 자, 예시 적고 필기하세요. 자, 지우겠습니다, 저는. 자, 그 다음에는요, it이 또 뭐에 쓰이냐면, 자, 3번. 3번. 가주어 it이 있죠. 가주어 it. 자, 대신에 가주어 it은 반드시 이런 형태를 취합니다. 가주어는 항상 누가 먼저 나와야 되냐면 진주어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진주어의 모양은 to부정사나 동명사나 아니면 that wh 주어 동사 절입니다. 이런 절입니다. 자, 즉 가주어는요 이렇게 돼요. 원래는 진주어가 있었어요. 요게 to만 먼저 적어볼게. 길어. 이 영어는 긴 주어를 싫어해요. 그래서 야를 뒤로 돌리면 야 자리가 비어있고 진주어가 요 to부정사나 동명사나 아니면 that wh 주어 동사 절이 이런 명사절이 이렇게 뒤에 가 있지 않습니까? 야가 원래 이 자리였는데 이렇게 길어서 뒤로 나간 거야. 응? 길어서 뒤로 나간 주어. 이 주어가 실제로는 진주어죠. 진짜 주어를 나타내는. 자, 그러면 이 자리가 비어 있잖아요. 근데 영어는 주어 자리가 비어 있으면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를 가짜 주어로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가주어가 되려면 누가 나가야지 자리가 생겨요. 야들이 자리를 이동해줘야 생기니까 가주어가 되려면 반드시 그 문장에는 뭐야? to부정사가 뒤에 있든지 아니면 동명사가 있든지 아니면 that 주어 동사가 있어요. 동명사는 빈도가 좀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자, 첫 번째. 자, it is important. 제가 같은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중요하다. To study hard. 이렇게. 그러면 자, 이것은 그것은 중요합니다. 그것이 뭔데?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래 되죠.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따라서 임마가 원래 이 자리였는데 뒤로 나가서 진주어. 자, 가주어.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it is 똑같은 문장 써볼게요. important. 중요합니다. 뭐 that I, 자, 내가 study hard. 공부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했다. 그건 마찬가지야. 임마가 원래 이 자리에 있었는데 나간 거야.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게 가짜 주어, 진주어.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동명사는 굳이 해주면 it is no use crying. 이거 유명한 속담이죠. Over spilt milk.
요거 우유를 엎지른 것에 대해서 우는 것은 소용이 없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소 잃고 외양간 고쳐봐 소용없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거 가주어 it이다. 주어 자리에 일단 it이 있어야 되고 반드시 뭐가 존재해야 된다? 뒤쪽에 to부정사나 ing, that 주어 동사가 반드시 존재해야 돼. 됐어? 자, 필기는 포즈 걸고 하시고요. 그 다음 가주어하고 유사하게 또 뭐가 있냐? 자, 말만 좀 바꾸면 돼요. 4번은 가목적어 it이 있죠. 가목적어 it. 가목적어 it. 자, 가목적어는 가주어와 똑같이 이 목적어 자리 it을 쓰고요. 요 뒤에는 목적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나 또는 명사 중에 한 마리가 옵니다. 그리고 진주어는 그럼 어디에? 여기 있겠죠. 똑같이 진목적어. 가주어일 때는 진주어고요. 가목적어일 때는 진목적어입니다. 진목적어하고, 자, 진목적어하고 진주어의 형태는 똑같아요. to부정사, 동명사, 그 다음에 that이나 WH 주어 동사. 이게 진목적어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가주어하고 진주어하고 똑같이 진목적어도 원래 이 자리인데 길어서 뒤로 나갔어요. 그럼 이 자리가 비어 있겠지. 그 비어 있는 자리를 채운 게 바로 it이에요. 예, 이게 가목적어예요. 근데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은 일반적으로 나오는 동사가 좀 정해져 있어요. 바로 M, B, C, T, F예요. 이것 말고 뭐 write나 뭐 몇 개 있는데 가장 자주 나오는 거야. Make, M, B, C, T, B 하지만 T, F, believe, consider, 그다음에 think, take, find 이런 애가죠. 그럼 예를 한번 들어서 공부를 해요. 항상 예시 I find, 제가 find 쓸게요. 자, it hard to get up at 6 했다 하자. 그럼 봐봐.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 힘들다. it이 가리키는 게 실제 야지. 그래서 이건 가목적어, 진목적어야. 됐니? 다음 하나만 더 할까? I make it a rule to get up at 6 했습니다. 아침 6시 일어나는 것을 규칙화한다. 그래서 야가 이 자리에 들어가서 말이 되면 가목적어, 진목적어고요. 일반적으로 이런 동사가 나와야 돼요. 이 구조가 안 되면 가목적어, 진목적어 아니야. 그리고 it 나오고 동사 나오고 to나 ing, that 주어 동사가 안 나오면 그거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아니야. 됐어요? 자, 그 다음 이거 지울게요.
그 다음은 5번은 자, it, that 강조 구문이 있는데 it that 강조 구문은 that의 용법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 it의 용법에 하는 경우가 있어요. It that 강조 구문은 뭐냐면 it is 또는 it was 요 사이에 강조하는 말을 넣고 강조하고 싶은 말 넣고 나머지 말을 다 뒤에 이렇게 넣으면 돼요. 나머지 말. 이게 뭐런 말이냐? I like to study English with 동민. 이렇게 하자. 이 문장인데 이게서 I를 강조하고 싶잖아. 그러면 I를 이게 넣는 거야. It is I. 그 다음에 나머지 문장 뭐야? Like to study 빠바방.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 영어를 동민이와 공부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바로 나다. 이렇게 나를 강조하는 거야. 그럼 여기 만약에 영어를 넣으면 여기 English를 넣어볼게요. 만약에 English를 이렇게 넣으면 그러면 I 나머지 말은 이렇게 되잖아. Like to study 다음에 English 빼고 with 동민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렇게 되지. 내가 동민이와 공부하고 싶은 것은 바로 영어다. 이런 식으로 강조돼요. 됐어요? 그래서 자, 강조하고 싶으면 요게 놓고 나머지를 that 이하에 넣으면 it that 강조 구문의 it 이라고 합니다. 자, 대신에 it is that 다음에 못 들어간 거는 형용사, 동사는 안 돼요. 만약에 형용사와 동사가 안 되는데 참고로 합니다. It is 형용사 만약에 that이 나오잖아요. 자, 형용사 중에 가장 많이 나온 거는 뭐냐면 important가 가장 많이 나올 거야. important. 그 다음에 뭐 possible, easy, hard, difficult, 그 다음에 necessary. 이 정도가 아마 제일 많이 나올 거야. necessary. 자, 이런 형용사가 나오고 뭐 이런 형용사가 아니고 형용사 나오고 that 주어 동사면 이건 무조건 이거는 가주어. 요거는 진주어야. 이 경우는 무조건 그래. 됐어요? 자, 필기하시고. 마지막은요. 막연한 it이래 가지고 관용적 용법 쓰이는 it이 있어요. 막연한 it. 뭐 예를 들어 I can't help it. 나는 어쩔 수가 없어. 이런 뜻이 있거든. 관용적으로 쓰는. 그래서 아무 뜻 없이 막연하게 문장에 쓰이는 it을 말합니다. 됐습니까? 자, 이 정도 하면 자, it의 용법이 다 됐습니다. 필기하시고 몇 문제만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몇 문제만. 자, 나머지 몇 문제 풀어볼게요.
자, 여기 가봅시다. 여기에 가보면요. 이 딱 보면, 형태를 보면 뭐가 나타나요? it이 있고 여기 to부정사 있네요. 그지? 그래서 너가 노인들을 돕는 것은 좋다. 요게 들어가니까 말이 되죠? 그건 뭐야? 가주어. it의 용법이니까 가주어. 여하는 진주어겠지? 마찬가지로 똑같이 it is 형용사 나오고 to부정사 나왔지? 거의 진주어 가주어야. 뭐야? 영어를 매일마다 쓰는 것은 어렵다. 이거 뭐야? 가주어. 맞아요. it 나오고 형용사 나오고 to 나왔지? 이 거의 진주어 가주어야. 매일 아침 조개를 한 것은 쉽지 않다. 가주어. 되겠어요? 자, 5번 바로 넘어갈게. 뭐, 이 똑같은 4번은 똑같이 가주어지. 딱 보니까. 5번에는 rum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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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 날짜. 에? 이건 뭐야? 비인칭 주어. 이렇게 된 거야. 됐니? 자, 좀 올려볼게요. 자, 좀 올려보면, 자, 요거 11번 갈게. I sent it. 나는 그것을 보냈다. 누구에게? Her grandmother. 할머니에게. 대명사지. 그것을 이래 되니까. 주어나 목적어에 쓰인데 그냥 그것을 되면 자, 그죠? 뭐다? 대명사죠. 그리고 뒤에 뭐야? to 부정사가 없죠? 진주어 가주어사 안 되죠? 동명사도 없죠? that절도 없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해볼까? 요거 해볼까? It may be dangerous. 아, 이거 it 나오고 형용사 나오고 to 부정사 나왔네. 자, 근데 이거 to 부정사 아니네. 미안. 그것은 어디에? 우리 컴퓨터에 위험하다. 그러면 그것이 뭐 바이러스나 이런 거겠지? 또 대명사다. 와우, 헷갈릴 뻔했네. 뒤에 이게 to부정사가 아니지? to부정사는 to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얘들아. 조심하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온 게 to부정사네, 예문이, 그지? 조금 다른 거 없나? 30번 가볼게. 자, 30번 한번 가보면요. 30번 한번 가보면 It is getting dark outside 그랬잖아. dark가 뭔데? 명암이지. 바깥이 점점점 어두워집니다. 이거 되지? 명암을 나타내는 it, 이런 it, 비인칭. 됐습니까? 이렇게 활용해서 연습을 하시고요. 나중에 자, 이 프린트를 여러분께 드려서 숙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 자, 코로나 기간입니다. 공부를 안 해도 흔적, 예, 뭐야, 표가 안 나요, 지금. 나중에 이 시기에 끝나고 시험이나 이런 거 치면 어마어마하게 표가 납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공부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뚱!